어!
야, 건달 벌써 던져.
형님, 어차피 조금 더 있으니까 보고 돼, 보고.
아, 알았어. 대충 집으면, 에, 잠깐만. 야, 잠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던지면 내가 또 주워야 돼, 씨.
아, 왜 이렇게 많아 여기? 그렇지! 하!
야, 그럼 돈 버려야 돼.
있다, 있다, 있다. 야, 서.
버려야 돼.
재동아! 됐어. 바짝해!
쓰레기 치다가 공 들어가서 못 볼 뻔했네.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좋다, 좋다. 제, 톡! 때려, 임마.
예.
그렇지! 한번 지금 때려. 그렇지!
나이스!
아씨.
아,
와!
야, 저기서.
좋았는데.
아, 저기 들어갔어야 돼, 씨. 아, 쳤다, 이번에는.
아, 역시 내가 빠진 게 잘 되네.
야, 재관 없으니까 겁나 잘 나는데? 너 없으니까 겁나 잘해.
우리 인간은요?
너랑 나랑 둘이 없으니까 다 틀렸다, 씨.
실수가
아유, 아우야. 그냥, 야, 아유.
아, 앞까지, 앞까지, 앞까지. 아, 사람 맡아줘요.
아유.
예산 슈팅한 깜짝 놀랐나? 안 간다. 빨리. 시간 때 올라오고.
들어갔어요?
아니. 온다고? 이런, 씨. 우리 갈 때까지 오지 말라니까. 야, 너 못 따줘. 못 따줘, 이거.
물론 안 들어갔지.
아니요. 야, 바람막이가 바깥으로 가는 거야, 이게. 이 바람막이가 바깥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안에다가 이거 안에다 튀고 이렇게.
아이, 뭐가 맞는 거야?
바람막이가 바깥으로 가는 거야.
아니, 나도 이렇게 입고 왔는데 제발.
그렇죠. 바람막이가 바깥에 있어야 돼.
바람막이가 바깥으로 가는 거야.
그래요?
그러니까 바람막이 바깥으로 가는 거야.
바람막이 이러면
맨 속에다 속을 들어 입지.
아, 이거 갔잖아. 잘 모르네. 또 옷 입는 거 참.
밀자, 밀자.
그렇지. 야, 이리 와,
그렇지.
기네. 다들 그렇게 입었네.
당연하지. 이게 맞지.
때려봐!
아야.
그렇게.
아야.
바람막이랑
예산만 주면 된다.
또 그래요? 아, 그렇다고 또 바꿔주려고?
이거예요, 이거. 이거 엉덩이 보인다.
원래 아니 이걸 먹고 그냥 있으면 바람막이 되는 거라니까. 도도도 부르면 바람막이가 되는 거라고.
저기서 안에 입혀야죠.
이렇게 노는데 그냥 어르신이 이러시니 이렇게 왜
이걸 밖에서 입어라, 위에서 입어라, 규정을 조용히 떠들어.
아, 우리 그냥 애들 노는데 우리끼리 그러시면 어떡하려고.
하루 종일 이것만 지금 입었다고 해서 몇 번을 물어보시지 아주. 이 사람만.
애들 놀고 있다니까.
나이스!
살았다. 살았다. 아유.
부담 잘하는데?
아, 저기서 저기 앉았은 게 저 누구야, 저 누가 그렇게 씹었어 하니 떠들었어 하니 여기는 또 네 번을 하네.
물하니까 도망가네. 재민아 벌려! 벌려야지!
우리 공격으로 여기서만 우리 말안 돼, 우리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아, 왼발이.
아, 이거 아, 잘했다. 씨.
그냥 왼발 갔어야 되는데.
들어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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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조용히 해.
내려와!
들어와야지! 아, 여기 다 뛰었네. 안 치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너무 됐다. 왼발.
아, 야.
아, 좋아야지.
오늘 역시.
열심히 들어갔어.
한 번만 더.
슈팅 할만 했어. 슈팅 할만 했어.
버스 앞에서 2차적인 게 쉽지 않아.
아니 뭐 어떻게 연락 주지 말아가지고 전화해줄 걸겠네. 알아 가져가라고 지금.
아, 지영이, 지영이. 아우! 갈데 없어, 갈데 없어, 갈데 없어, 갈데 없어. 아, 좋아. 액션이 좋았어, 액션이. 액션이 좋았어.
아, 터치나 골인데 진짜 둘이 아주 그냥.
좋아, 형수 좋아요. 됐어. 됐다.
아유. 아유. 아, 그냥 슈팅 좀 해.
됐다.
아우, 아이씨. 아, 왜 슈팅을 안 해, 무슨.
재명이 형 계속 해야죠. 왜 슈팅을 해? 아, 재명이 형 좋아.
재명이가 그게 하나 할 것 같은데, 아까 계속 슈팅이. 재명이가 계속 던지게 하나 할 것 같아, 재명이가. 거의 여기서 다 넣는다. 야, 재명이 막판에 날려네.
좋았다.
야, 홍성 오늘 한우 먹으러 가겠네.
에이, 야, 승우 잘 쳤다.
영섭이 가야지. 좋아요, 좋아.
2대1. 이긴 거 아니야, 우리가?
아까 1대1 했어.
홍성 화이팅!
나도.
압박 들어가. 그렇지!
야, 일어나.
단정 깨진 거 아니야, 단정?
누워있는데 계속 시키잖아.
원투 주고!
안 불어.
야, 저런 거 아니면 확실하게 바로 넘어야지.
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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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버려. 야, 왜 따라가지 마.
아, 빨리 끝내. 식 던질라 그래. 한 골 넣었어 우리.
한 5시 반 6시 사이.
이 뒤에 게임 한 골 더 있다며. 이따 가야 돼 우리. 한 게임 더 있나 봐요.
게임 하나 있어. 다른 게임.
우리 말고 우리 게임 말고.
다른 게임 하나 있어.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이소희 형!
그렇지!
좋다!
아유 이서봐 씨.
야 나와!
아이고 이서봐. 아우 안 들어갔다.
불안이야 몸 풀어! 안 되겠다!
아이고 이런.
괜찮아!
그렇게 됐겠는데.
좋아 좋아 좋아!
아 저 아줌마 왔다. 누가 연락했네. 대박. 된다.
조용 운동화 끝내. 준비하고 있어.
야, 저 아줌마 왔어. 누가 전화했나봐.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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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천천히 천천히 여유.
아 좋아. 까지 좋아. 해명이 좋아. 이겨내야지 이겨내야지.
경험이 많이 뛴다.
경만 형 잘 뛰네. 좋아 좋아.
그렇지.
승아 형 좋아.
못 싸워요. 머리도 못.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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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강아지야 기다리게.
그렇지.
예 좋아. 아, 야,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야.
아, 비 온다. 빗방울 떨었어 금방.
아까부터 왔어.
아까부터 왔어 비.
쟤 어디 딴 나라에 왔어?
아, 이거 진짜 조금 맞다.
아, 지금 비 오네.
아까부터 왔어.
오네.
근데 형이 안 들어간다.
말씀을 하시지.
놔두지 마, 놔두지 마, 놔두지 마, 놔두지 마. 아, 아까 내가 저렇게 해놨는데.
정타가 어이구. 역시 5개시군 쌈싸 시작했어. 으뜸 쌈싸.
이름이 추려갖고.
피지권 넣으면 뭐 주나봐. 아, 좋아, 영삼이 형 좋아요.
아, 좀만 못 때려.
아, 라인 좀 올려줘. 밀고 올려.
저걸 절대 안
가! 좋아 좋아 좋아.
가!
좋아 좋아.
가, 그냥 가!
한 번 해봐, 한 번 해봐. 또 한 번 해봐.
한번 해봐!
아유, 이서봐. 이서봐. 기호 형 안 되겠다. 운동 안 끝내.
이서봐.
나이스 나이스.
야, 마지막 한 번 더 하면 돼.
아이고.
더 치고 가지, 형님.
두 번이면 제꼈는데 그냥 좌우에서 아유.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한 번만 넣으면.
아이고.
놔두면 안 돼, 놔두면 안 돼.
아, 막판에 목 쉬었네. 이섭이 잤다가. <laughs>
치고 갔어도 좋은데.
아니, 한 명, 한 명만, 한 명만.
그렇지.
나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등져!
끝까지. 아이, 좋아. 병국이 내 친구 잘한다.
슛!
아유, 아니지.
영아, 네가 쳤어야지.
경만이야. 아, 뒤에.
근력이 남이.
와, 경만이 형 좋은 거 먹었는데.
근력이 남어. 이따 술 먹을 생각에.
아, 야.
아빠 아빠. 비 온다. 진짜 고생 많네 이 팀.
잡아놓고. 비 오면 잘해. 가슴 트래핑이지, 제가.
좋아.
슛!
때려봐! 때려봐!
슈팅해! 아, 슈팅해 왜?
아,
참. 아, 왜 슈트를 왜 안 하는 거야 도대체? 아우.
너무 안 뛰냐, 오늘.
뒤에 맞춰줘, 뒤에 뒤에 뒤에.
사무실에서 아니 사람이 딱 들린 느낌. 저기 머리 쓴다. <laughs> 머리 써.
아, 진짜. 여장님 슈팅 하는 거 싫었나 봐.
그렇지, 양사.
한 방에 먹으면 안 돼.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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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좀만 힘내자.
안 빠졌어. 그러면 비우면 인형이.
시원하겠다.
어우 추워. 어우 생각만 해도 추워. 어우 추워. 대빠졌다 진짜. 끝까지, 끝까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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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에이!
에이. 아, 저러면 왜 쓰냐고.
이거 페널티킥 몇 개는 거예요?
울었어. 뭐 향해봐요. 되나 뭐.
그러면 끝이죠. 노명미가 없어. 이렇게 우리가 다 죽여.
저거 진짜 아니야. 영삼이 저 정도 어필할 정도면 아니야 저거는.
그러면 우리가 아까 넣었어.
그럼 왕건을 써야 돼.
아이고 이섭이가 두 개 날린 건데 이따가
오케이!
그걸 왜 차 그렇게 치라고 천천히 치.
역습!
제일 형한테 없어요, 아니야, 없어요, 아니야. 기영이 형.
재명 좋아.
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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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가면서.
더 벌려가야지, 벌려가야지. 안으로 들어가면 좁아지잖아. 벌려가야지.
아, 왜 거기다 자꾸 공격을 줘. 슈팅 좀 해. 슈팅 좀 왜 이렇게 슈팅을 안 해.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서산 태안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그러니까 마지막 아니야.
지원당 오네.
좋아, 좋아. 아, 좀 힘내자, 좀 힘내자. 벌려야지, 재명이야, 벌려야지. 벌려줘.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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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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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 집중력 떨어지면 안 돼.
그렇지.
아, 경만이 형 좋아요. 재명아 더 벌려, 더 벌려. 뒤로 옆으로 더 벌려. 더 벌리라고.
그렇지, 벌리면서 들어가야 돼. 벌리면서 들어가야 돼.
벌려야지. 안으로 들어가 왜?
다랭이 찢어진다니까 많이 벌리면.
더 벌려. 아니, 다 줘.
그렇지. 벌려 들어가야지.
줘. 아우, 차단아.
아, 기영이 형
차단한테 발이 아프냐.
슈팅해, 슈팅 좀 해.
야, 니가 밀었잖아.
좋아 좋아 영준이 좋아.
나이스 컷!
냉정 냉정 냉정.
사이드 벌렸다!
간다 간다 간다.
사이드 벌렸다!
또 밀었잖아 뒤에서.
좀만 내려와줘. 좀만 내려가줘.
원래 홍성이 쓰는 동네인데 좀 달라졌네.
저기도 똑같네.
좋아 좋아. 좀 내려가서 해야 돼. 내려가줘야 돼. 좋아 좋아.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좋아 재민이 형 좋아. 형이
혼자 혼자 1대1 죽어!
좋아.
그렇지!
가, 가, 가! 그렇지, 가! 가!
가자 또!
올려줘.
됐다!
이번에 야, 이 사람아! 이거 잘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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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재민이 형 잘하고 있어요. 좋아요.
에이, 이겼네.
오케이, 1승했다.